우리 찬송 93장 찬송함으로 우리 함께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리.
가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 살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붙잡을 말씀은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1절 2절 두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특별히 우리 울산 백지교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 시대 1천만 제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주일 강단을 통해서 믿음으로 사는 증인들이라는 말씀을 우리는 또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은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부모가 우리를 낳았지만 우리 인생을 그 심장을 만들고 우리 손가락을 만들고 우리 핏줄을 만들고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요. 그런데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모르고 온갖 바이러스에, 세상은 바이러스에 잡히고 또 정신적으로는 정신병, 정신문제에 잡히고 그리고 영적으로는 알지도 못하고 귀신 섬기고 우상에 잡히고, 그래서 영적 온갖 전염병, 그러다 보니까 심각한 타락을 하고 흑암에 잡혀서 고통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세기 3장 15절 구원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구원자를 약속하신 겁니다. 그분이 누구냐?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동정녀를 통해서 이렇게 임마누엘로 하나님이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이렇게 오셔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하나님이란 증거로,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는 증거로, 사단의 권세를 깨뜨렸다는 증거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겁니다. 죽음에서 살아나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이 구원의 역사를 제자들을 부르시고 중직자들을 부르셔서 깨닫게 하시고, 그러면서 저들로 사도로 좀 중직자로 세우셔서 교회를 세우게 하신 겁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으로 사는 증인들, 어떤 믿음으로 사느냐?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8장 2절에 증거하는 것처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과거 해방입니다. 과거 우리가 묶여있던 죄에서, 운명에서, 모든 저주에서 해방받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귀신의 종노릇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삼위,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와 영으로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참된 시작을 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 것이냐? 하나님이 주신 인생에 대한 해답을 찾고 그리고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의 응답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 인생의 응답을. 그래서 이 축복을 갖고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이 축복을 갖고 현장에서 말씀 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을 통해서 우리가 이 축복을 어떻게 찾고 또 누릴 것이냐. 첫째는 과거 운명에서 해방입니다. 과거 우리가 하나님 알기 전 영적으로 사단에게 잡혀 있었어요. 죄와 저주에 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 그래서 그 인생에 대한 해답도 없고, 미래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우리 인생이 어떤 존재인지 모르고 살아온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이 흑암과 저주 사단에게서 해방하셨고 하나님 자녀 삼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 주신 은혜 속에서, 그래서 그 은혜대로 구원하셔서 그 약속을 믿고 구약시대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그 약속을 믿고 구원받은 겁니다. 희생제물, 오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희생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장 18절에 내 백성들을 데리고 와서 희생제물을 드리라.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은혜를 찾아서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이름으로 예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희생제물을 통해서 또 그 이름을 통해서 예배할 때에 출애굽기 20장 24절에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내가 네게 임하여 복을 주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와 이 축복이 임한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이 은혜요 축복입니까? 우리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모르던 온갖 흑암에 잡혀서 살았습니다. 이 세상이요, 그 온갖, 그래서 전쟁에 잡혀 살기도 하고 흑암 운명 저주에 잡혀 살기도 하고, 우리나라만 해도요. 오늘 제가 서울을 이렇게 다녀왔는데 다녀오면서 그런 생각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 옛날에 참 그 살던 분들은 서울을 한번, 한양을 한번 갔다 오는데 한 400km 하면은 그 길을 그 좋은 길로 만들어서 400km지. 그 옛날에는 길이 꼬불랑꼬불랑 하잖아요. 적어도 그 600km 된다고요. 그러면은 그 하루에 40km씩 행군해도 이건 갔다 오기만 하는데 꼬박 한 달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 그 길을 그렇게 그 인생을 그렇게 살았잖아요. 가면서 또 이제 산적들도 만나고 가면서 문제들도 만나고 그런 인생길을 이렇게 살아야만 하는 그러한 길들을 걸어갔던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과거 운명 저주에서 해방받았습니다. 그 은혜 속에서 그래서 해방받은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두 번째로 운명을 바꿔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언약으로. 그래서 창세기 37장 11절에 보면은 야곱은 그 요셉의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래서 창세기 6장 14절에 노아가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은 겁니다. 창세기 6장 8절에 노아가 은혜를 입은 사람이지요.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래서 그 시대의 재앙을 이기고 하나님의 언약을 전달하고 그 후대를 축복하고 세상을 살리는 그러한 역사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 잡고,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출애굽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장막 성전을 세울 수가 있었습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잡은 겁니다. 출애굽 3장 18절에 하나님 말씀을 붙잡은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인생 해답 없이 교회를 핍박하고 살던 이 바울이 어떻게 성경 로마서를 기록하고 이 서신서들을 기록하고 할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그 성령의 역사 속에 참 그 전도자의 모델이 될 수가 있었습니까? 그렇죠? 이 하나님 주신 그 은혜 역사 속에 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렇게 나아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말씀을 주일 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루를 마치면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이 은혜 속으로 들어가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누려야 돼요. 이것이 충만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다른 것에 잡혀요. 쓸데없는 것에 그 신화와 그 쓸데없는 그 온갖 것들에 이 잡혀가지고 그것 때문에 싸우고, 네. 아디아포라. 그 이제 그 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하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래가지고 사람이 그 싸우고 그러면서 고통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래서 우리가 축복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축복의 삶을 살고 감사합시다. 하나님은 이 축복으로 불러내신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12장 1절 3절에 아브라함을 향하여 너는 복이다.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하나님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백지귀 현장 믿음으로 사는 증인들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이렇게 분명한 참 해답을 찾고 응답을 누리며 축복된 증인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